와, 이 거실의 view가, 야, 커튼도 층수가 20층 밑에거든요. 20층 밑에, 예, 딱 우리 안방은 여기야 해서 이렇게. 자, 이제 정말 환상적인 paradise view를 보러 가겠습니다. 파노라마 view인 서밋에서 최고의 조망권, 판상형 1호 라인을 보러 가겠습니다. 판상형 1호 라인. 실장님 안녕하세요. 전화 안 받으셔가지고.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A 타입을 보통 선호하고요. 모든 아파트는 A 타입이 보통 판상형이고 B 타입이 타워형이에요. 이렇게 안에, 예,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예, 이렇게 안에 신발장을, 자, 여기 신발장. 자, 그래서 여기 예쁜 화분 같은 것도 놓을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공간이 뭔가 하면 이렇게 앉아서 신발 신고 뭐 롤러스케이트를 타든 이렇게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, 자, 원래 어떻게 되어 있는지가 나와요. 원래는 이랬는데, 그러니까 처음에 서밋에서 나온 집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예, 뭐 신발 신을 수 있도록 앉을 수 있는 의자라든지 이렇게 바꿔놨더란 거예요. 화장실에서 재판하고 나면, 재판이 뭔지 아세요? 예, 요즘 젊은 사람들이 재판이 뭔지 잘 모르더라고요. 큰 거 하는 거 하고 나면 이 환기를 좀 시켜놔야 되겠죠. 예, 환풍기처럼. 그래서 환기 기능, 예, 방금 켰고요. 예, 열면은 전기 콘센트, 예, 열고 하는 게 이 밑에 있네요, 고리가. 예, 야, 바다가 그냥 바로 딱 들어오는데 바다가 쫙 보인다, 그쵸? 야, 창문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이 서밋은 다 벽 두께가 이렇게 두껍다고 했죠. 예, 정말 이 밖에 화분 하나 놓아둬도 될 정도의 이 두께가 두껍습니다. 네. 여기 이제 광안리 불꽃축제 하면 여기서 다 볼 수 있죠. 그 다음에 해가 달맞이 쪽, 저쪽에서 해가 뜨거든요. 그래서 매일 아침에 일출을, 예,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 안에 이제 장이 이렇게 돼 있고, 뭐 마찬가지로 다 그 시스템 에어컨은 방마다 거실마다 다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방충망, 이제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방충망은 이게 뭐 녹이 쓰는 그런 게 아니고 스텐으로 돼서 굉장히 튼튼하게 방충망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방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. 작은 방이 하나 있고, 여기 이제 또 방을 하나 볼게요. 예, 여기 방에도 바다가 이렇게 쫙 보이는데, 예, view가 바다가 이제 쫙 보이고, 자, 우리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때까지 보고 싶어 했던 이 101동의 1호 라인의 거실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거실의 멋진 광경을 한번 보겠습니다. 커튼이, 야, 와, 이 거실의 view가, 야, 커튼도 자동으로 열리고 누가 눌렀죠? 자동으로 딱 열리네요.
야, 이 거실에서 보는 이 view 보세요. 이 바다 view. 야, 이게 지금 우리가 보는 층수가 20층 밑에거든요. 여기는 뭐 20층과 10층이 한 중간 정도 되는데, 여기는 정말 눈앞에서 보이는, 네, 이런 view로, 야, 정말 이 거실에서 맨날 이렇게 보고 있으면 여기 살고 싶을 것 같아요. 아, 나도 이런 데 살고 싶어. 그 다음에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손님들 놀러 오면 우리 집은 방이 3개뿐이야 이러면서 우리 집 안방이 없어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자, 이거를 딱 닫으니까 그냥 이게 그냥 거실 벽 같죠. 그래서 열려라 참깨 이렇게 하면, 예, 딱 우리 안방은 여기야 해서 이렇게 열 수 있도록. 예, 그래서 지금 이제 구경하는 집으로 해서 사무실로 쓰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안방에서도 이렇게 빨래 널면서도 바다를 이제 보죠. 이렇게 빨래를 싹 널면서 바다를 한번 보면서 와 이러면서 아침에 해 뜨는 것도 안방에서 밖에 안 나가도 여기서 해가 저기서 쫙 뜨면 햇빛이 쫙 들어오겠죠. 예. 이런 데에 아니면 확장을 한다든지 공사를 하게 되면 테이블 같은 거를 뭐 와인 한 잔, 커피 한 잔, 예, 참 좋죠. 안에 이제 안방 안에 화장실은, 자, 여기도 지금 시설 다르긴 한데 이제 여기가 원래 이랬었는데 지금 이렇게 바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 공간을 장을 더 짰거든요. 예, 장을 더 이렇게 장을 더 짰어요. 장을 더 짜가지고 요만큼을 공간에 장으로 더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요 공간도 되게 넓거든요. 뭐 여기도 이렇게 에어컨 외기실, 예, 돼 있고, 자, 여기에 뭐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고, 여기에 보면 화장실이 우리가 아까 처음에 108동의 2호 라인에 봤을 때 욕조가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. 그래서 요 욕조가 그대로 있었고, 이 욕조를 이제 빼고 샤워부스로, 예, 이렇게 샤워부스로. 자, 그러면 우리 앞에 집은 세면대가 요 안에 들어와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세면대를 그냥 그대로 여기다 두고 여기 세면대가 없어요. 예, 여기는 세면대를 밖으로 꺼내놓고 이제 집마다 다 틀리다, 그쵸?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놨습니다. 자, 이제 거실 주방 볼게요. 이런 색깔의 식탁이었는데 이렇게 바꾼 거예요. 밑에 나무 넣고 이렇게 해서 보면 이쁘게 여기 공간을 여기도 뭐 앉아서 애들 공부도 할 수 있겠다, 그쵸? 여기 다리가 들어가니까. 자, 그 다음에 부엌은 뭐 거의 뭐 비슷하게 그대로 돼 있고, 이제 요거를 이제 좀 이제 바꾼 거죠. 이렇게 이런 것들, 예, 이렇게 해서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음식 냄새 같은 것들 밑으로 빨아당기는 기능. 이제 여기 보시면 원래 색깔이 이 색깔이었는데, 예, 이 색깔이었는데 저기 나무로 바꿨고, 여기서 이렇게 밥을 딱 먹으면, 예, 바다가 이렇게 쫙 보이네요. 다음에 우리가 또 여기 써밋 커뮤니티를 좀 촬영을 할 거거든요. 101동에 2동에 있는 스카이라운지는 가면은 이런 view가 전체가 다 파노라마 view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다음에 또 스카이라운지하고 커뮤니티, 뭐 실내 스크린 골프부터 해서 피트니스하고 곳곳을 이제 보도록 좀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B타입은 이게 좀 더 길었잖아요. 더 길었는데 여기는 공간이 이렇게 해서 정사각형 모양으로 좀 되어 있네요.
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안에 세탁실 구조도 지금 봤습니다. 써밋을 집을 처음에 108동 2호 라인 46평형 114B 타입, 그 다음에 오늘 101동에 바다 영구 조망권 A타입 하나, B타입 하나. 여기는 A타입 판상형 구조입니다. 바다 영구 조망권인데 이게 내가 이 집을 사고 싶었는데 문제가 뭐죠? 파는 집이 없어요. 파는 집이. 그래서 살려고 하는 사람이 100명이면 파는 집은 하나 나올까 말까. 그래서 파는 집이 없고 거의 다 재건축, 자, 재개발이 아니고 재건축 조합원들이 오랫동안 이 집에 살기 위해서 준비해 왔다가 이제 올 1월 달부터 이제 입주를 시작했어요. 그래서 여기 1호 라인의 바다 영구 조망권은 일반 분양도 거의 몇 개 없었어요. 거의 몇 개 없었고, 그 다음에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은 평형별로 동별로 해서 보고 싶은 집들을 다 볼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를 해드릴게요. 그렇게 하려고 하면 꼭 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? 이 영상이 딱 올라가면은 알림이 딱 올 수 있도록 해서 설정해 놓으시고, 앞으로 정말 좋은 집들, 뭐 전원주택이든 펜트하우스든 부산, 경남 곳곳 전국에 다 필요한 집들이 있으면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를 계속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